문서 카메라 책 스캐너 A3 A4 크기, LED 필 라이트, HD 16 메가 픽셀, 고속 스캐닝 지지대, 다국어 OCR, 67,900원, 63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문서 카메라 책 스캐너 A3 A4 크기, LED 필 라이트, HD 16 메가 픽셀, 고속 스캐닝 지지대, 다국어 OCR, 67,900원, 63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문서 카메라 책 스캐너 A3 A4 크기, LED 필 라이트, HD 16 메가 픽셀, 고속 스캐닝 지지대, 다국어 OCR, 67,900원, 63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문서 카메라 책 스캐너 A3 A4 크기, LED 필 라이트, HD 16 메가 픽셀, 고속 스캐닝 지지대, 다국어 OCR, 67,900원, 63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문서 카메라 책 스캐너 A3 A4 크기, LED 필 라이트, HD 16 메가 픽셀, 고속 스캐닝 지지대.